지금 저는 전주에 와 있고 맛있다. 마음에 쏙 드네.
이거요.
풍경 죽인다. 와, 진짜 멋있다. 전주에서 가을맞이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여행이 아니라 동생이랑 또 같이 해서 어떤 전주 여행을 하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 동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콩나물국밥은 뭐 여러 유명한 식당들이 있잖아요. 저랑 동생의 픽은 이곳입니다. 제 동생이 왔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들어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오, 오랜만이네요. 웽이집 콩나물국밥.
안 궁금한 거 다 사람들 다 아는 것들 막 찍네. <laughs> 무슨 소 국물 먹듯이 시원해.
오, 오.
너무 오랜만이지.
음.
전라도 김치는 왜 맨날 검은 깨가 있을까?
난 이 김치가 더 맛있어.
나도.
음. 여기 삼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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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있잖아. Since 천구백오십이. <laughs> 여기서 나 쌍화차 먹었지 작년에. 아, 그랬다고. 삼 대를 이어온 추억의 맛.
아니야. 난 증, 증편 좋아해. 맛있다, 근데 찐빵.
음, 맛있다.
나 이거 하나 살래.
그래, 골라.
안녕히 가세요.
전병.
오, 전병 있네?
응, 응. 엄마 아빠가 맛있게 드셨어, 이거.
음.
아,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지난번에 사서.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네. 근데 초코소라빵.
이거는 초코파이인데 작은 버전이에요.
응. 네. 음. 이 초코, 요 안에 크림이 찐이야. 우리 스타일이야?
음.
조그만 거 그러면 멍돌이 사다 줄까 하나만?
아, 라이스페이퍼에 콩나물 다 불렸대.
아, 라이스 페이퍼.
자기야, 오이김밥이 생겼어.
어?
코시모텔의 폰트가 말이죠. 약간 하, <laughs> 고깃집 폰트네요.
한우에 <laughs> 그러네. 한우 꽃등심 폰트네.
네. 입장해보겠습니다.
입장. 네, 안녕하세요.
푸짐한 상품이 쏟아진대. 이성계, 이성계 <laughs> 그립톡.
어떤데?
어떤데?
열쇠 달아야겠.
은근 귀여워.
어떤데?
<laughs> 이성계 키링 어떤데? <laughs> 어떤데? 이성계 어떤데? <laughs>
코주부 어떤데?
역사 탐방 투어 왕의 길을 걷다는요, 일 박 이 일 동안 태조 이성계와 관련된 다양한 유적지를 돌면서 그리고 한 칠, 팔 분 정도 걸어가서 식사를 하신 다음에.
저런 뭔가가 있어야지.
여러분들과 함께할 조선왕조 문화유산 탐험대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기 위해 이렇게 앞에 서게 됐소이다.
미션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카드를
어, 왕 코스튬이 많네.
그러게. 헷갈리겠어.
어, 헷갈리겠어. 원리를 찾아라 같아.
음.
저희는 지금 경기전 안에 들어왔습니다.
왜 저희?
여기 뭐라고 써있어?
기와지붕들이 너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어요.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러게.
도전하시겠소?
네.
도전 외치시오.
도전.
도전. 자, 준비. 시작.
태조 이성계 태조 이성계 태조 이성계 태조 이성계 태조 이성계.
오, 잘하신다.
오, 처음 해보는 게임 치고는.
다시 한 번 더.
<laughs> 아, 여기가 예쁘긴 하다. 한복 입고 찍으면. 보미야, 여기서 사진 안 찍어도 돼?
응, 안 찍어도 돼. 난 미션만 할 거야.
<laughs> 그래? 어, 대단. 오, 총 쐈어?
응.
이게 완전 은행, 은행 밭인데 지금 다 밟았습니다, 지금.
잠겼다.
어, 이거 어떻게 가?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여기 마루에 앉아서 쉬도록, 쉬도록 하겠어요.
미션을 누가 했어요? <laughs>
같이 했죠? 함께. 어때요?
왜 미션 한 척해요?
<laughs> 아니, 함께 했어요. 네, 이 경기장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사람들도 다 여유롭고.
어, 여긴 진짜 거대한 테마파크 같습니다. 동의보감전에 지금.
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전주에 구가 있는데 완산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완산이라는 명칭을 써서 첫 번째 글자 완자와 어, 판본은 어, 이런 이제 과거에는 당연히 어, 컴퓨터, 스마트폰, 프린터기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차분차분하게 해.
주사위 한번 떼보겠습니다.
짜라라란.
아, 잘 나왔습니다.
네.
좀 더 세게 접어주세요.
이거는 동생 거고 이건 제 겁니다.
초코소라빵 또 먹고 싶다.
나 뭐 먹고 싶어.
초코소라빵 진짜.
여기는 벽화길이야. <laughs> 여기는 오목대입니다. 오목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한옥마을 풍경이 진짜 근사해요. 저희는 이따 다섯 시에 시작될 국악 공연을 보기 위해서 이 정자에 앉아 있어요.
백약이 무효라 홀로 앉아 단식을 하시는디. 자, 그럴 줄 알았습니다.
좋다.
<laughs> 도대체 추임새 언제 해주시려고. <laughs> 자, 해볼게요. <clears throat> 탑상월 탕탕
좋다.
신경군 당하문이
둥근 하늘을 뜻합니다. 오, 장난 아니죠?
오.
이렇게 종이 가방을 준비해가지고 하나씩 전달 드릴 테니까요.
우와.
한번 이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린 여기서 저녁밥을 먹기로 합니다. 오, 맛있겠다.
오, 푸짐하다.
어, 이렇게 백반이 나왔습니다. 어, 맛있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음.
그렇대?
어.
톱이 떨어뜨린다.
<laughs>
오늘 톱이 죽고 나서.
오, 침대 넓어. 따라라따. 와, 좋다. 오늘 동생이랑 꼭 붙어서 잘 거예요. 이건 뭐야? 우와, 여기 그거 있어, 보비야. 옷, 그거.
오, 스타일러.
어, 스타일러.
안 끼워진다.
와, 좋다.
공주 했어.
오, 여기 화장실 이렇게. 따라다따따. <clears throat> 오, 안녕하세요. 와, 요새는 거, 다 버튼이 거울에 있네. 되게 환해. 어, 이거 진짜 클걸. 안녕하세요. 와. 보비야, 어때? 나와 여행 온 기분이?
좋아, 째죠.
째죠. 저희는 지금 여덟 시에 일어났고 아홉 시까지 로비로 가야 됩니다. 오늘 하늘 좀 보세요. 완전 파랗다. 날씨가 좋나요, 보비씨? 네. <laughs> 이놈이.
피앤비 초코파이와 물.
피앤비 초코파이와 바나나 물 아침으로 주셨어요.
황산 대첩비지에서 이제 해설 투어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날씨도 좋고. 이건 무슨 천일까? 내가 동편제 마을이래.
어,
와, 완전 가을 그 자체인데?
그러게.
어, 좋다.
정말 오늘같이 이렇게 쾌청한 날에 여러분들 오셔서 너무 좋아요.
끝내주는 날씨입니다.
아, 이놈이.
비가 가고 비지. 그래서 이성계 장군이 고려말 때, 에, 고려말 그래서 왜구를 맞이해서 이런 거 이게 훨씬 크잖아요, 저것보다.
아, 글씨가.
그리고 이제 글씨나 모든 면에서 이, 이거는 이제 천삼백팔십 년도에 이성계 그 장군이 찌르고 나서
아니, 근데 여기 집이 진짜 집이야? 집이 너무 생생하다. 여기가 박주월 선생님 생가입니다.
본인도 나와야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생가, 박수원 생가라고 써 있는데.
음, 음.
맛있다.
그 막 꽈배기에 떡에 유과에 더덕에 난리가 났어요 지금. 한번 먹어보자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음, 맛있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완전 고소하고.
음.
와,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 예, 제가
맛있겠다.
비벼야지, 어떡해요?
비벼야 돼. 아, 여기 찌개를 놓으시려고 자리 만들어 놓으셨나 봐. 음.
오케이.
<laughs> 고기 풍경이네. 훌륭하다. 야. 어, 아니요, 아니요, 하셔도 돼요. 제 영상이라 상관없어요. 네. 어, 아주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마이산 목동 마늘빵? 어, 대단하네.
어, 맞네.
여기 맛돌이들 많네.
꽈배기 시식 있어?
까베기 천오백 원? 애기.
음. 음.
두드리가 진짜 맛.
오,
좋지. 메밀육아는 어디서 안 먹어? 맛있는데?
그치. 맛있겠다.
요것도 하나 주세요. 네.
네, 하고.
요거 두 봉지.
이거 내가 살게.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아, 서로 아시는 분들이죠.
풍경 죽인다.
이쪽으로 모여주시면은 이렇게 저랑 같이 한 두 시간 세 시간 있다 가신 분들이 서울 가고 로또를 샀는데 당첨됐다라는 그런 얘기도 들립니다. 그래서 제가 한 십 년 넘게 여기 있다 보니까는 제 몸에서도 알 수 없는 기가 나온다고 하니까는 참고들 해주시고요.
어. 어.
그리고 연인들도 들어가시면 이거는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고 금방 말씀드린 일억 년 신비가 있는 모습인데,
와, 이거 완전 근사한데? 와. 와. 진짜 근사하네.
그래서 새로운 왕조를 만들어보자라고 부추기는데 이성계가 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죠. 우유부단하게 그럴 수 없다. 나는.
와, 근데 뒤에 이 봉우리가 진짜 근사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그 이성계와 관련된 돌배나무고, 이렇게 두 개의 봉우리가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약사 여래불은 약병이
와, 진짜 멋있다.
계단 육사 빌딩 가는 거 아니야? 뭐가 마음이 급해. 난 싫은데.
그렇지.
알아서 오겠거니 하는 거.
와, 이분이 이갑용 선생님이시래요. 와, 이분이 직접 쌓아 올린 돌탑이 지금 마이산의 엄청난 명소가 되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어, 여기도 발원지가 있네.
그래. 그래.
우리는 이제 버스로 돌아갑니다.
아, 이놈이 태세 전환하네.
아, 여기 번호가 써있, 어,
어, 맞네?
뭐야? 이거 체인이야?
체인이었네? 아, 경주에도 있네?
아, 나는 진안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다 있네. 우리는 웽이로 시작해서 웽이로 끝나는 오늘 여행은 웽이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동생이 약간 몸살이기 때문에 콩나물국으로 싹 몸살기를 가셔줘야 돼요.
아니, 또.
여기 쌍알이 나왔어요. 행운의 쌍알이에요.
맞아요. 감기가 똑 떨어지는 행운의 쌍, 쌍알이에요.
맛있겠다.
어, 어제보다 근데 상당히 안 익었네. 술한 수준이 <laughs> 날계란 수준이네.
오, 오.
아, 이거, 이거지.
<laughs> 속이 확 풀려?
이거지, 이거지.
그거야?
아.
오. 콩나물 리필했습니다. 여기는 전주역 앞에 광장이고.